안녕하세요. 지그재그 연구소의 용산도령입니다. 어, 오늘 살펴볼 사주의 주인공은 바로 이 서장훈 씨인데요. 천구백칠십사 년 유월 삼일생, 어, 갑인생이에요. 호랑이띠 갑인생 기사, 기사월의 을해일의 경진시가 되겠습니다. 을해일지는 기본적으로 이 학문과 예술을 좀 즐기고, 그리고 독창성과 창작력을 겸비하고, 또한 이 사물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어, 머리가 비상합니다. 이 행동력이나 이 투기심이 굉장히 강하고요. 이 겉으로는 활발해 보이지만 이 속으로는, 속 안으로는 근심과 걱정, 그리고 이 비밀이 많은 일주가 바로 이 을해 일주입니다. 이 겁재라고 하는 것이 나의 재물, 어떤 성과 이런 것을 뺏어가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겁재가 사주에 있으면 별로 좋지 못한데, 이 서장훈 씨 같은 경우에는 갑기가 합을 지으며 합반되는 것이 월지 등령하기 때문에 남의 성과 또한, 그리고 경쟁자를 내리 누름으로 인해서 나의 성과로 귀결되는 그런 사주 구성을 갖고 계세요. 기본적으로 이분은 이 상관격 사주입니다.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을 써서 어떤 것을 만들어내는 특수한 기술, 이런 것을 또 상관이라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인사 형살이 있다 그랬어요. 형살. 형살은 몸을 피곤하고 아프고 이런 것이 형살이거든요. 어디 갇히고 이런 것인데, 이 운동선수들이 이 형살 내지는 파살 이런 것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역마, 역마의 충이 있습니다. 역마라고 하는 것은 지살이면서, 지살이면서 바삐 움직이는 것이 충돌하는 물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농구의 물상을 한번 떠올리면은, 농구라고 하는 게 뭐예요? 몸을 부딪히고 맞고 공을 때리고 던지고 하면서 계속 격렬하게 분주히 매우 빠르게 움직여야 되니까 역마의 충살도 쓰고 계시고 인사 형살도 같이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의 구성 자체가 어, 운동선수로서는 굉장히 좋은 사주 구성을 갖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런데다가 아까 갑기, 그러니까 겁재라고 하는 나의 경쟁 상대가 걷어들인 성과 또한 나한테 귀결되는 그런 사주 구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굉장히 운동선수로서는 좋은 구조를 갖고 계시는 거죠. 이천 년 경진년에, 경진년에 이 챔피언, 케이비엘 챔피언 결정전 우승, 그해 엠브이피, 그리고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받았습니다. 경진년. 그러니까 인수의 운이 옴으로써 상복이 열리는 해인데 이게 바로 경진년입니다. 이천일 년 신사년에 사해충으로 예, 음주운전으로 면허 취소가 되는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천삼 년도, 이천삼 년도 계미년에, 계미년에 시지의 진과 미가 진미파로서 예, 이 관제구설이 이루어지는데, 이때는 어, 이렇게 파살이죠. 그러니까 취소가 되는 게 아니라 정지예요. 정지.
그래서 면허 정지 백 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무자년 같은 경우에는, 이 무자년 같은 경우에는 그 이때가 서장훈 씨는 계유대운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계유대운에 해당이 되는데 이 사해충 그리고 진해 원진으로 이 배우자 궁이 매우 불안한 것은 사실입니다. 배우자궁이 굉장히 불안한데 이때 그 계유대운에 진과 유가 일양 일음의 육합으로 묶이면서 원진이 해소가 됩니다. 그러면서 무자년의 해자축의 방합으로, 방합으로 배우자궁이 동하기 시작하고요. 그 해자축년이죠. 이천구 년 기축년에, 기축년에 예, 남자가 결혼을 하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재성운이 와야 되고요. 기축년이면 천간에 기토가 들어왔고 지지의 축토 역시 이제 토이긴 하지만 이게 또 해자축으로 방합을 짓고 있기 때문에 인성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이미 관운은 경금이 천간에 투출돼 있고 축년에 축진파로 예, 그 이 세 가지가 다 동하죠. 그래서 결혼운이 이해 열립니다. 이천구 년에 기축년에 결혼을 하시게 되고요. 이천십이 년에 이제 이혼을 하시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대운에서 진유 육합으로 이 합, 합을 짓고 있다 그랬잖아요. 합을 짓고 있기 때문에 이 합을 짓고 있는 상태에서 육합은 일양 일음의 합인데 또 다른 게 들어오면 일양 일음의 합이 풀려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이 원진과 귀문이 같이 동하게 돼요. 원진살과 귀문이 동하게 돼서 이 해에 이혼을 하시게 됩니다. 과거의 일은 그렇게 살펴봤고요. 진해 원진이 동하게 되면요. 이 진해 원진이 이분한테는 원진살과 귀문살인데 이 귀문이라고 하는 것이 그 홀릭하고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증상, 그러니까 그 어떤 중독적인 증상. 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서장훈 씨 같은 경우에는 결벽증에 가까운 청결함 뭐 이런 걸 갖고 계시다 그래요. 이게 이 귀문관의 작용이라고 보고, 그다음에 을해일주 자체가, 을해일주 자체가 굉장히 그 독약청청한다고 그러잖아요. 뭐 수행하시는 분들 중에 을해일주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결벽증이 이런 그 귀문관하고 일주 자체가 독약청청하지만 이 귀문관이 합쳐지면서 철두철미한 결벽증이 생기는 그런 것도 이 원진과 귀문의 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 나이로 마흔한 살부터 방송 쪽하고 인연이 됩니다. 사십일 세부터 이 언제까지냐면 오십 세까지, 오십 세까지는 방송 쪽하고 계속 인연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오십일 세를 넘어가면서 그 기운이 좀 약해져요. 그래서 어, 서서히 방송을 떠나거나 좀 대인들, 대인들의 어떤 관심에서 좀 멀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 사주로 보면 그래요. 서장훈 씨 같은 경우는 집에 있으면 병나는 그런 사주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주 자체에 역마살이 있는 분들은요, 집에 계시면 병나요. 그러니까 계속 움직여주는 그런 업을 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역마가 없으신 분들은 움직이면 병납니다. 예. 되게 간단하죠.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사실은.
어, 전반적으로 어, 서장훈 씨 같은 경우는 이십일 세부터 시작하는 오십 살까지의 이 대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요, 이분한테. 그런데 어, 오십일 세부터 흘러가는 운은 사실, 어, 서장훈 씨한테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직 몇 년 남았지만, 그래서 이때는 조금, 어, 좋지 못한 일들이 조금 있을 걸로 봐요. 제가 다 얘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어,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올해 경자년은 뭐 크게 그런 건 없어요. 음, 괜찮습니다. 전반적으로 재성운도 있고 방송활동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작년보다는 조금 방송활동이 위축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어, 대운에서 뿌려주는 이 화기가 계속, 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수상을 하는 영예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문서 계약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됩니다. 천간에 경금이 들어오면 이제 본인 몸을 좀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감투도 쓰실 수 있고, 전반적인 운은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을해일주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센시티브하고 직감이나 영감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사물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다고 말씀드렸고, 머리도 비상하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상관이라고 하는 것을 직업으로 쓰고 있는 데다가 형살과 어, 역마를 같이 쓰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 운동선수로서는 가장 최상급의 그런 사주 구성을 갖고 있는 데다가 간운 자체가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사십일 세부터 시작되는 그 운이 어, 이분한테는 방송과 인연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운으로 가게 되고요. 어, 그래서 방송과 방송 출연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게가 됐습니다. 자, 오늘은 서장훈 씨에 대한 사주를 한번 살펴봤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그재그 연구소의 용산도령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누르면 신령님께서 좋은 일 많이 생기신다 하십니다.